샬롬, 사랑하는 주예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사월 십일일 화요일입니다. 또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로 또 함께 우리 매일 말씀 묵상으로 또 기도로 나아갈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또 오늘은 주예수 시니어 아카데미가 시작되는 날입니다. 우리 시니어 아카데미와 또 시니어 사역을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시고 많은 후원 바랍니다. 오늘 찬송가는 오백사십 장이고요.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피로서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피로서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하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배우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오늘도 주님의 음성을 따라 우리의 삶이 주님께 순종하며 나아갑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하 일 장 십칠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다윗이 슬픈 노래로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을 조상하고 명령하여 그것을 유다 족속에게 가르치라 하였으니 곧 활 노래라. 야살의 책에 기록되었으되 이스라엘아, 네 영광이 산 위에서 죽임을 당하였도다. 오라, 두 용사가 엎드려졌도다. 이 일을 가드에서 알리지 말며 아스글론 거리에도 전파하지 말지어다. 블레셋 사람들의 딸들이 즐거워할까, 할례받지 못한 자의 딸들이 개가를 부를까 염려로다. 길보아의 산들아, 너희 위에 이슬과 비가 내리지 아니하며 제물 낼 밭도 없을지어다. 거기서 두 용사의 방패가 버림받음이라. 곧 사울의 방패가 기름 부음을 받지 아니함같이 됨이로다. 죽은 자의 피에서 용사의 기름에서 요나단의 활이 뒤로 물러가지 아니하였으며 사울의 칼이 헛되이 돌아오지 아니하였도다. 사울과 요나단이 생전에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자이러니 죽을 때에도 서로 떠나지 아니하였도다. 그들은 독수리보다 빠르고 사자보다 강하였도다. 이스라엘 딸들아, 사울을 슬퍼하여 울지어다. 그가 붉은 옷으로 너에게 화려하게 입혔고 금 노리개를 너희 옷에 채웠도다. 오라, 두 용사가 전쟁 중에 엎드려졌도다. 요나단이 내 산 위에서 죽임을 당하였도다. 내 형 요나단이여, 내가 그대를 애통함은 그대는 내게 심히 아름다움이라. 그대가 나를 사랑함이 기이하여 여인의 사랑보다 더하였도다. 오라, 두 용사가 엎드려졌으며 싸우는 무기가 망하였도다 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은 어제의 말씀에 이어서 사울의 죽음을 애도하고 또 사울과 요나단과 이스라엘 백성 군사들의 그 죽음을 애통해하는 또한 애가를 짓고 부르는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은 사울과 요나단을 위한 애가라고 되어 있고요. 야살의 책이라고 나와 있죠. 이 야살의 책은 영웅들의 업적을 기리는 고대 서사시를 담은, 담은 책이라고 합니다. 여호수아에도 언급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애가를 통해서 다윗은 무엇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시작해야 되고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나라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즉 하나님의 나라는 복수의 나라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나라는 생명을 잃었다는 것을 기뻐하고 내 원수라도 그것이 내 삶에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일이 돼야 된다는 것이죠. 즉 복수의 나라가 아니라 회복과 회개 그리고 애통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 사탄으로 인하여 마음이 빼앗겼던 사울을 다윗은 슬퍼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누구나 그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비판하고 정죄하고 나와 다르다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사탄에 빠져서 그럴 수 있다. 그 처음에 잘 시작했던 사울이 이렇게 끝을 맺는다면 우리 모든 인간들이 다 영적으로 깨어서 하나님께 더욱 의지하고 영적으로 더욱 깨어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단지 애가의 의미만이 아니라 바로 영적으로 깨어있기를 간구하는 찬양의 시와도 같은 것이죠. 그리고 사울과 요나단을 이렇게 부릅니다. 두 용사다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두 용사다라고 사울과 요나단을 부름으로 우리 모두도 영적인 용사가 돼야 된다는 것이죠. 사울은 그것에 실패했습니다. 하지만 요나단은 마지막까지 지키었던 것이죠. 그러함으로써 이 애가를 통해 이 애가를 듣는 독자들에게, 애가를 듣는 이 청취자들에게 바로 질문하는 것이죠. 당신은 어떤 용사입니까? 어떤 삶을 살겠습니까? 복수와 트라우마와 쓴뿌리와 상처로만 살아가시겠습니까? 아니면 그것을 내어놓고 하나님의 목적과 뜻을 따라서 요나단같이 정말로 이 왕권을 계승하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자가 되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오늘 아침에도 우리의 삶을 돌아봅시다. 우리의 삶의 남탓, 환경, 상황을 우리가 핑계로 변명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물론 그것이 우리에게 기도 제목이 돼야 되겠지만 더 나아가서 승리로서 오늘 우리의 삶을 이겨나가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고서 다윗은 놀라운 고백들을 오늘 하고 있는 것이죠. 특별히 오늘 이십삼 절을 보면 이렇게 애가를 부릅니다. 사울과 요나단이 생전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자이러니 죽을 때에도 서로 떠나지 아니하였도다. 그들은 독수리보다 빠르고 사자보다 강하였도다.
자, 이것을 통해서 또한 우리의 인생의 본분, 인생의 예의를 또한 오늘 전하고 있는 것이죠. 부자간에 특별히 요나단이 사울을 공경하고 사울을 끝까지 지켜주었던, 아버지로서 끝까지 참 공경했던, 존경했던 모습. 물론 사울은 그러한 그런 존경을 받을 인물은 아니었었죠. 정말 그러한 모습을 통해 요나단이 얼마나 실망했을까요? 하지만 요나단은 하나님의 뜻이었던 끝까지 사울 아버지를 지켜주고 공경하라. 그러함으로써 요나단은 거룩한 죽음 또한 존경받는 죽음을 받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도 돌아봅시다. 단지 신앙이 있다는 것이 그저 내 자신의 이기적인 모습이 아니라 신앙을 통해 부모를 공경하고 신앙을 통해 자녀를 사랑하고 또한 말씀으로 양육하며 또한 서로 예의를 지키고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 정말 지역과 열방과 또한 교회 안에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한 이유에 다윗은 요나단을 더욱 기념하고 추모하고 있는 것이죠. 즉 좋은 추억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별로 사울에게는 좋은 추억이 없었겠지만 요나단에게는 정말 사랑스럽고 정말 다른 이들과 정말 바꿀 수 없는 우정과 의리의 관계의 그런 요나단이었던 것이죠. 우리 모두도 그렇습니다. 언젠, 언젠가는 헤어져야 되고 언젠가는 떠나야 될 우리의 인생, 좋은 추억을 남기고 좋은 흔적을 남긴다는 것은 바로 오늘 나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주신 사명과 그리고 사랑의 삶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추억을 통해서 오늘 다윗은 요나단을 추모하고 있고 그의 삶을 기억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어찌 보면 사울로 인해서 복잡했던 마음, 사울로 인해서 억울했던 마음이 요나단으로 인해서 오늘 씻겨지고 있는 것이죠. 그러함으로써 다윗의 리더십이 세워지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의 이런 리더십을 통해서 많은 백성들이 다윗을 아, 긍휼과 정말 사랑의 왕이구나라는 것을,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는 왕이라는 것을 깨달았을 때 왕을 더욱 신뢰하게 되었던 것이죠. 어떻게 보면 다윗의 개인적인 애가, 개인적인 슬픔을 애도하는 모습이었지만 이것을 통해서 다윗은 자신의 리더십, 자신의 이 통치의 그러한 삶의 왕권을 더욱더 신뢰로서 세워갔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하나님을 따르는 것은 우리의 개인적인 그러한 은혜의 그러한 삶만이 아니라 우리의 공동체에 또 나라에 하나님의 은혜를 흘려보내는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각자의 신앙은 단지 우리의 각자의 신앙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가정에 또 세대에 교회 공동체에 그리고 지역과 나라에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사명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또한 이러함으로써 다윗의 쓴뿌리와 트라우마와 상처가 극복되는 것이죠. 이런 애가를 통해서 모두 자신의 아픔을 흘려보내고 이제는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가 복수나 억울함의 시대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시대, 긍휼함의 시대, 서로를 불쌍히 여기는 시대, 그리고 좋은 추억을 남기고 언젠가 떠나야 될, 오늘 다윗도 언젠가 떠나야 될 이 왕권과 인생 속에서 좋은 추억을 남겨야 되겠다라고 기억하고 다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다시 오실 주님을 준비하는 마지막 때를 살고 있습니다. 어떻게 주님을 맞이해야 될까? 우리의 삶에 매일매일 영적으로 깨어 주 앞에 그리스도의 신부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다른 사람의 실패를 나의 성공처럼 여기고 그들의 슬픔을 입술로만 위로했던 우리의 완악한 모습이 있었다면 회개합니다. 어떤 사람인지를 따지기보다 하나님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계신지를 먼저 생각하게 하셔서 원수까지도 사랑하고 긍휼히 여김으로 하나님의 마음이 흘러가, 그리고 원수가 변화되고 또한 공동체와 또 하나님 우리 주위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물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함으로 복수와 서로 억울해하고 상처 주는 말의 험담, 거짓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신 은혜의 꽃이 피고 특별히 주님께서 우리에게 행해 주신 십자가의 사랑이 전해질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또 오늘 시작되는 주예수 시니어 아카데미를 통하여 우리 모든 시니어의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우리 어르신들에게 주님의 큰 은혜가 넘치게 하시고 또한 팔 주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넘치고 또 하나님께 주시는 갈렙의 영성, 우리 시니어 모든 분들에게 또 하나님의 사명을 깨닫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이 함께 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